안녕하세요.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건강관리 셀프 힐링 테라피를 연구하는 힐러 민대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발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화면을 조금 바꾸어 봤습니다. 여러분, 어, 발 운동 자주 하세요? 자, 저도 이렇게 발 상태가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아, 약간 평발이고 지금 약간 엄지발가락이 좀 휘어져 있죠. 어, 뒤꿈치도 요즘에 어, 춥고 건조해든지 자주 갈라집니다. 그럴수록 더 족욕을 열심히 하고 어, 발 운동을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히 이렇게 발가락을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왼발 먼저 하시면 좋고요. 발가락 이렇게 쭉 발가락 사이사이를 좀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발가락도 이렇게 손처럼 잘 벌어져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신발을 신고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발이 자꾸 이렇게 굳는 것 같아요. 이런 모양으로. 그래서 자주 이렇게 발가락을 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편 상태에서 손가락과 이렇게 깍지를 껴주세요. 그리고 한 손으로는 발목을 잡고 천천히 발을 돌려서 발목 운동을 해줍니다. 자, 반대 방향으로도 하나, 둘, 셋, 넷. 자, 위로 젖히고 아래로 당기고, 위로 젖히고 아래로 당기고. 자, 손을 빼주시고요. 발가락 하나하나 이렇게 젖혀줍니다. 두 번째 발가락도 쭉 뒤로 젖혀주고요. 세 번째 발가락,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도 젖혀주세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가락 하나하나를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반대 방향으로 둘, 둘, 셋. 두 번째 발가락도 하나, 둘, 셋. 반대 방향 둘, 둘, 셋. 세 번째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번째 하나, 둘, 셋, 둘, 둘, 셋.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발가락 사이 엄지와 두 번째 새끼발가락과 네 번째 발가락 사이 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안쪽도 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번에는 양손 엄지로 발바닥 전체를 꾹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뒤꿈치를 가볍게 짜듯이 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주먹을 살짝 쥐고 발바닥을 톡톡톡톡 두드려줍니다. 자, 다시 한번 발가락을 쫙 펴서 손가락이랑 깍지 낀 다음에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반대로 둘, 둘, 셋. 자, 위로 젖히고 아래로 밀고 둘, 셋. 자, 이제 양손 엄지로 발바닥에 용천자리를 지그시 눌러주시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꾸준히 발을 만져주시면 발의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여러 가지 건강에 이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발을 잘 만져주시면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오른쪽 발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깍지를 껴줍니다. 자, 천천히 위로 젖히고 아래로 둘, 셋, 넷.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반다에 둘, 둘, 셋, 넷. 자, 발가락 하나하나 뒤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이제 발가락을 하나하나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반대 방향 둘, 둘, 셋. 두 번째 발가락 하나, 둘, 셋, 둘, 둘, 셋. 세 번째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번째 하나, 둘, 셋, 둘, 둘, 셋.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찝어줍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양손 엄지로 꾹꾹 발가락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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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뒤꿈치를 가볍게 짜듯이 당겨주시고요. 주먹을 살짝 쥐고 톡톡톡톡 발바닥을 두드려주세요. 자, 다시 발가락을 쫙 펴고 손가락에다 깍지를 껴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자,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자, 양손 엄지로 지그시 용천혈 자리를 꾹, 둘, 셋, 넷. 특히 의자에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저녁에 꼭 이렇게 발 운동을 하셔서 발의 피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발 체조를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발 스트레칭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